성윤모 산업부 장관이 코로나십구 사태의 위기 극복과 이후 수요 확대를 대비한 미래기술 개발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성 장관은 한국카본 밀양공장을 방문해 조선 기자재 업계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미래기술 개발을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카본은 엘엔지 선박의 극저온 단열 패널을 생산하며 전 세계 엘엔지 단열재 시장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대표적인 조선 기자재 업체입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사 년 설립 당시에는 낚싯대와 골프 샤프트 등의 소재를 제조했지만 이후 R&D 투자를 통해 대형 선박과 자동차, 항공과 방산 등의 소재로 사업 영역을 확장해왔습니다.
카본이 주도하고 있는 마크 쓰리 타입이 전 세계 엘엔지 선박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래를 준비하고 대응하기 위한 신산업 발굴과 연구개발 활동은 코로나십구 사태에도 흔들리지 않는 원동력이 됐습니다. 올해 일 분기 매출액은 천십억 원, 영업이익은 백십억 원을 달성하며 지난해보다 오히려 매출이 백삼십삼 퍼센트, 영업이익은 삼백육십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이천일 년부터 엘엔지 단열 패널 사업부를 신설해 글로벌 공급망을 넓혀왔는데 최근 엘엔지 선박의 수요가 증가하면서 코로나십구의 영향을 받지 않은 겁니다.
지금 미국에서 엘엔지 중국이나 아시아 쪽에 그 가스 수출 이 법안이 통과되면서 그 미국에서 셰일가스가 아시아 외에 이제 기타 여러 국가에 공급되면서 엘엔지 화물량이 늘어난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성윤모 장관은 중형 조선사나 기자재 업체가 일시적인 유동성 위기로 경영 악화가 발생하지 않도록 관계부처와 함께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정부는 지난 이십이일 비상경제대책회의에서 사십조 원 규모의 기간산업안정기금을 조성한 바 있으며 이십삼일 위기관리대책회의에서는 조선산업에 약 팔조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채널아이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